그러니까 여기서 배를 뒤집어 까서, 우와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우와, 알이 다 흘렀다. 우와. 근데 속이 진짜 꽉 찼어. 속이 알이 여기 다 흘렀어. 이렇게. 얘는 우리가 잠시 요렇게. 으, 안녕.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찌. 찌찌찌. 찌. 음. 음. 그러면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이렇게 나오는 얘 입이 있어. 입. 이걸 뜯어내. 그리고 버려. 이거는 못 먹는 거예요. 못 먹는 거. 입을 뜯어서 뜯어서 버리고. 그 다음에 이걸 잘라야 되니까 가위를 가져올게. 가위를. 가위를 가져왔어. 가위를. 똑같 똑같아. 가위를. 샹샹샹 짱짱짱짱. 야야야 야, 니가 이겨라. 내가 해보자. 얘마 나 나 찡찡찡. 그러면 이거를 반으로 잘라서 음. 우와, 왜, 왜, 왜. 속이 꽉 찼어, 꽉 찼어, 속이. 보통 이거를 먹을 때, 에? 이거 먹을 때 이게 꽉 누르잖아요. 에? 우, 이거, 이거. 으, 으. 네, 지금 주문 폭주하고 있어. 빨리 전화주세요. 와, 이거, 이거. 으, 살, 살 봐, 살. 으아, 으아. 지금 주문이 폭주하고 있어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간장게장 세트. 네. 지금 최저가. 최저가 달리고 있습니다. 네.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. 지금 전화 안 주시면 미워할 거야! 우와! 네. 살, 살 봐, 살. 와, 보통 이거를 살만 딱 발라 먹잖아요. 이렇게. 이렇게 안 먹어. 통으로 그냥 남기는 거 없이 이거를 그대로. 음.
껍질째 그대로, 껍질. 냉동게가 아닌 거는 껍질 다 먹어. 진짜 키토산, 키토산. 엄청난 맛있어. 음, 껍질 통째로. 통째로 다 먹잖아. 이런 거, 응? 이런 거 다리, 어? 사람들이 막 갈라먹고 다 버리잖아요. 통째로, 통째로 다 먹어. 음. 하나도 안 짜. 근데 요거는 안 먹어요. 이건 안에 살이 없잖아요. 안에 살이 없어요. 이건 다 껍데기밖에 없어요, 이거는. 그래서, 그래서 이건 안 먹어요. 하지만 간장을 빨아 먹어야지. 음. 음. 이것도, 이것도. 이것도. 다리도 여기까지는 다 먹어요. 여기까지. 음. 얘는 왜 안 먹냐? 안에 살이 없잖아, 살이. 살이 있으면 먹을 때 살이 없어. 껍질밖에 없어. 음. 음. 그리고 간장에 음. 바로 비벼서 이렇게. 음. 음. 아내랑 아들은 아까 먹었어요. 나는 안 먹고. 아, 진짜네. 지금 먹고 지금 먹으러 나는 안 먹었다니까. 아들, 아, 아내 굶기고 나만 먹는 게 아니에요. 음. 그럼 집게는 어떻게 먹냐? 집게 이 껍질이 이거 되게 단단한 거 알죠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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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게 껍질. 어? 노약자분이나 이가 안 좋으신 노약자분이나 아직 이가 덜 나신 어린이분들이나 따라하시면 안 돼요. 음, 큰일 나, 큰일 나. 괜찮아. 살찌면 빼면 되지. 한 십 킬로그램 나 내 맘대로 뺐, 뺐다, 뺐다 할 수 있어요. 이것도 그대로 안 남겨. 뭘 남겨. 그대로.
음. 그래서 엄마가 옛날부터 난 밥 먹으면 치울 게 별로 없다고 되게 좋아했어요. 물론 내가 치우지만. 아니, 껍질이 이게 키토산이 풍부해요. 그래서 먹을 수 있으면 먹으면 좋아. 다행히 엄마 아빠가 건강한 치아를 물려주셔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지. 안 그래요? 그렇다고! <laughs> 맛있다고! 걔는 이게 좋아 진짜. 이거 여기 연결! 여기 연결고리. 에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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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딱딱한 거 여기 아시죠? 여기 연결고리 여기 여기 여기. 아, 그, 그런 분들 얘기하지 마요. 진짜 욕먹어요. 이것도 그냥 음. 음. 맛있어. 진짜 맛있다니까. 이거 국물도 이렇게 떠먹어 이렇게. 간장. 아, 하나도 안, 전혀 안 짜. 여기 진짜 되게 잘하는 것 같아. 음. 오 일. 방송 오 일째. 나이는 서른다섯 살. <laughs> 서른다섯 살. <laughs> 음. 음. 이거? 이거 안 먹냐고, 이거? 집게짜리 집게? 음, 이건 안 먹어요. 이거는, 이것도 살이 없어, 안에. 그래서 안 먹어요. 음, 버려. 음. 아이, 그럼요. 사, 사람은, 뭐니 뭐니 해도 지금 먹을 때가 제일 행복, 먹을 때 잘 때. 제일 행복해. 돈 받을 때. <laughs> 제일 행복해. 아유, 편안하게. 진짜.
음. 계속 먹고 있는데? 아직 다 안 먹었냐고? 에이, 급하게 먹으면 체해, 체해. 푸드파이터도 아니고. 음. 이거는 이렇게. 음, 이렇게 비벼서. 이거는 근데 솔직히 이렇게 비벼 먹으면 불편하잖아요. 맞죠? 막 김가루 넣고 이렇게 비주얼적으로 먹어야 되는데 솔직히 집에서 그렇게 해 먹어요? 안 해 먹잖아. 방송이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지. 누가 거기다 김가루 넣고 막 이게 예쁘게 해가지고 먹어. 그냥 이렇게 대충대충 해가지고 먹는 거지. 누가 또 이거 게딱지면 불편해. 누가 발견했어. 그냥 이게 밥에 넣어서. 음. 괜찮아. 굳이 뭐 게딱지로 먹어야 맛있다는 그런 편견을 버려요. 하지만 밥알은 한 통도 남기면 안 돼. 밥은, 밥은 남기면 안 돼요. 예? 매니저 줬는데 나, 나갔다 와서 또 없어졌, 없어졌죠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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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요거만, 요거만 긁어내고 밥알만. 오케이. 으, 와, 이거 다 긁을 때 뭔가 그 쾌감, 쾌감을 느껴, 쾌감. 깨끗하게 비워낼 때. 모든 걸 다 먹어버리겠다. 너의 내장까지도. 놓치지 않을 거야. 놓치지 않을 거야. 이렇게 해서 한 입 먹으면 되지. 이렇게 해서 밥을 이렇게, 이렇게 해서 한 입 먹고, 뭐, 몸통 하나 남았으니까 좀 아껴서 다리 하나를 잘라서 그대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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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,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여기 간장게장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.
뭐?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오른 거를 이렇게 다시 한번. 그럼 밥을 맨날 먹지 맨날 안 먹나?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오른 거 살만 <laughs> 다 먹어야지. 이거를 음, 음. 아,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이 작살나네, 작살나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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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하나 맛있어요. 집게다리. 해봐. 얘밖에 없어. 얘 말고 다 껍데기 없어. 음.
어, 그러네. 승훈. 박성호, 박승훈. <laughs> 똑같이 잘생겼나? 여자친구 이쁘고, 공부 잘하고, 얼굴 잘생기고, 키 크고. 아, 역시 밥을 먹으니까 사람이 체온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음. 그래요? 음? 뼈가 아그작 아그작, 껍질이 아그작 아그작, 찌개나 찌개나 맛이 있나? 맛이 있네, 맛이 있어. 맛이 살아있나? 걔는 다 먹는 거예요. 남기면 안 돼요. 다 먹었다. 뿌잉. 얘는 안 먹어. 얘는 왜 안 먹냐? 살이 없어, 안에. 뼈밖에 없어. 음. 안에 살이 없어서 안 먹어요. 살이 없는데 그럼 껍질을 먹어야 돼. 껍질 먹는 사람도 아니고 살이랑 껍질이랑 같이 먹는 거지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음.